케냐는 지난해 3월 코로나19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지금까지 전국적인 방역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그 결과 전염병 확산을 성공적으로 억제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지난 1월 전국 학교를 대상으로 등교 수업을 재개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일일 확진자가 1,000명을 상회하면서 3차 확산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이에 케냐 정부는 국민에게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사회적 거리두기 등 방역 조치를 더욱 엄격히 준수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경제 부문을 살펴보면 거시경제 전망은 견실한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지난해와 올해 모두 5% 수준으로 목표치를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케냐는 지난 2017년 우후루 케냐타 2기 정부 출범과 함께 수립한 국가개발 청사진 전략을 꾸준히 추진하면서 도로, 항만, 철도 등 각종 인프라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왔습니다. 최근 케냐 정부는 코로나 사태로 교착 상태에 빠진 국가개발 전략을 계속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동아프리카의 물류 허브로 불리는 케냐는 해마다 중산층이 10%씩 늘어나며 소비의 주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화장품과 일반 소비재를 중심으로 한국산 제품에 대한 호감이 증대되고 있어 도내 기업이 진출하기에 적기로 보입니다. GBC 나이로비는 도내 기업의 케냐 시장 진출을 돕고자 최고급 쇼핑몰에 한국 상품을 전시하고 바이어와 상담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여 4월 중순 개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GBC 나이로비는 케냐를 비롯한 아프리카 시장 진출을 희망하는 여러분의 협력 파트너로서 역할을 계속할 것입니다.